진해성, 현역가왕2 이후 행사 출연료 대폭발. 그의 성공 비결과 팬들의 열광적인 반응. 트로트계에 떠오르는 샛별, 진해성이 현역가왕2 이후 새로운 전성기를 맞이하며 행사 출연료가 대폭 상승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화제를 모으고 있다. 무려 2,600만 원에 달하는 그의 행사 출연료는 단순히 금액 그 이상을 의미한다. 이는 그의 음악적 가치를 인정받고 대중과의 깊은 교감을 반영하는 상징으로 해석된다. 과연 그는 어떻게 이 같은 놀라운 성공을 이뤄냈을까? 진해성은 무명 시절부터 현재까지 초심을 잃지 않는 태도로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다. 유도 선수로 강인한 정신력을 기른 그는 음악에 대한 열정을 안고 서울로 상경했다. 홍대 거리와 해운대 해변에서 버스킹을 하며 작은 관객 앞에서도 최선을 다했던 그는 내 음악이 누군가에게 위로와 희망이 되기를 바란다는 말을 자주 언급하며 진심을 노래해왔다. 그의 이러한 태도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데서 멈추지 않고 트로트에 대한 새로운 시각과 현대적 감각을 더하는 데 기여했다. 진해성의 인생에서 현역가왕2는 또 하나의 전환점이 되었다. 이 프로그램에서 그는 전통적인 트로트와 감미로운 발라드를 넘나들며 자신만의 음악적 스펙트럼을 선보였다. 특히 그의 무대는 단순한 경연이 아니라 관객과 함께 소통하며 새로운 트로트의 가능성을 제시하는 순간으로 평가받았다. 심사위원들은 그의 무대를 두고 진심 어린 감동과 혁신적인 시도를 동시에 느낄 수 있다고 극찬했다. 진해성의 성공 뒤에는 팬들과의 따뜻한 관계가 있다. 그는 팬들을 단순히 자신을 지지하는 이들로 보지 않고 함께 성장하는 동반자로 여긴다. 특히 그의 팬클럽 해성사랑은 그의 생일을 맞아 모금한 후원금을 소외된 이웃에게 기부하며 진정한 팬덤의 의미를 보여줬다. 진해성은 인터뷰에서 팬들의 사랑과 응원 없이는 지금의 내가 없었을 것이라며 팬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했다. 최근 진해성의 행사 출연료가 2,600만 원에 달한다는 소식은 그의 가치를 다시 한번 입증했다. 이는 단순히 그의 인기를 나타내는 수치가 아니라 대중과 쌓아온 신뢰와 그의 음악적 성과를 대변한다. 한 음악 평론가는 진해성은 트로트의 전통을 존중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으로 새로운 트렌드를 이끌고 있다며 그의 성공을 분석했다. 물론 높은 출연료에 대한 일부 논란도 존재했다. 하지만 대부분의 팬들은 그의 노력과 재능에 대한 정당한 보상이라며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다. 한 팬은 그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우리에게 희망을 주는 진정한 아티스트라며 그의 성공을 축하했다. 진해성은 현재의 성공에 안주하지 않고 앞으로도 끊임없이 도전할 것을 다짐했다. 그는 음악은 단순히 듣는 것을 넘어 공감과 감동을 나누는 것이다. 앞으로도 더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위로를 전하는 무대를 만들고 싶다고 밝혔다.
그의 이러한 태도는 그를 단순한 스타가 아닌 진정성 있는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게 만든다. 진해성의 여정은 단순히 성공한 가수의 이야기가 아니다. 그는 전통과 현대를 잇는 다리 역할을 하며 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고 있다. 그의 음악은 세대를 초월해 모든 이들에게 공감과 위로를 주는 특별한 힘을 지니고 있다. 그의 무대에서 느껴지는 진심은 관객들에게 깊은 울림을 선사하며 앞으로도 더 많은 감동을 전할 것으로 기대된다. 진해성은 이제 막 새로운 시대를 열고 있다. 그의 이름이 트로트의 아이콘으로 오래도록 기억되길 바라며 앞으로도 그의 음악이 더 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감동을 선사하길 기대한다. 팬들은 그의 목소리와 무대가 만들어낼 새로운 이야기에 한껏 기대를 걸고 있다. 트로트는 단순한 음악이 아니라 시대와 세대를 잇는 메시지라는 그의 철학이 앞으로도 더 넓은 무대에서 빛을 발할 날이 기다려진다. 트로트계의 별로 떠오른 진해성은 현역가왕2를 통해 새로운 전성기를 맞이하며 팬들과의 깊은 유대감을 더욱 굳건히 다졌다. 그는 끊임없는 도전과 진심 어린 음악으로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팬들은 그에게 큰 희망과 감동을 받으며 더욱 열렬한 응원을 보내고 있다. 진해성의 음악에는 단순한 멜로디 이상의 무언가가 있다. 그의 노래는 마치 듣는 이들의 아픔을 어루만지듯 따뜻한 위로를 준다. 팬들은 그가 가진 진심 어린 감정 전달 능력에 대해 노래를 통해 위로받고 다시 일어설 용기를 얻는다고 말한다. 특히 무명 시절부터 지금까지 한결같이 노력해온 그의 이야기는 많은 이들에게 큰 영감을 주고 있다. 팬클럽 혜성 사랑의 한 팬은 진해성의 노래는 단순한 음악을 넘어 삶의 희망과 같다. 그의 음악이 있기에 매일 힘을 낸다고 전했다. 팬들의 이러한 마음은 진해성의 행보를 더욱 빛나게 만드는 원동력이 되고 있다. 진해성은 팬들과의 소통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한다. 그는 인터뷰에서 팬들과의 관계는 단순한 지지와 응원을 넘어 서로 성장하는 동반자 같은 느낌이라고 밝혔다. 이러한 그의 마음가짐은 팬들에게도 진심으로 다가갔다. 특히 진해성이 힘든 시기에 팬들에게 털어놓은 솔직한 고백은 큰 감동을 주었다. 앞으로의 길이 어떤 방향으로 흘러가든 저는 여러분과 함께 나아갈 것입니다라는 그의 한마디는 팬들에게 깊은 울림을 남겼다. 이에 팬들은 우리가 곁에 있으니 걱정하지 말고 더 멀리 나아가라는 응원의 메시지를 전하며 그의 여정을 함께하겠다고 다짐했다. 진해성의 팬덤은 단순히 그를 지지하는 것을 넘어 사회적으로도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고 있다. 그의 생일을 기념해 팬들이 자발적으로 모금한 기부금이 소외된 이웃에게 전달된 사례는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다. 또한 팬들은 그의 무대를 관람할 때마다 특별한 이벤트를 기획하며 그에게 사랑과 감사를 전한다. 이런 팬들의 따뜻한 응원은 진해성에게 큰 힘이 되었고 그는 팬들의 사랑이 저를 지금의 위치에 있게 했다.
그 사랑을 잊지 않겠다고 감사의 말을 전했다. 진해성은 현재의 성공에 만족하지 않고 끊임없이 새로운 도전을 이어가고 있다. 그는 트로트는 세대를 잇는 다리이며 사람들에게 희망과 감동을 주는 음악이다. 앞으로도 진정성 있는 음악으로 여러분과 함께하겠다고 말했다. 팬들 역시 그의 여정을 함께 응원하며 앞으로 어떤 길을 걷게 되든 우리는 끝까지 그의 곁에 있을 것이라고 입을 모은다. 팬들의 응원 속에서 진해성은 더욱 힘을 얻고 그의 음악은 더 큰 무대와 더 많은 이들에게 다가가고 있다. 진해성의 여정은 단순한 성공 스토리가 아니라 진정성 있는 음악과 팬들과의 특별한 관계가 만들어낸 결과물이다. 그는 단순히 노래하는 가수를 넘어 희망과 감동을 전하는 아티스트로 자리 잡고 있다. 팬들은 그의 성공을 응원하며 앞으로의 길에서도 함께 울고 웃겠다는 마음을 전했다. 진해성 역시 여러분의 사랑이 저의 음악을 더 특별하게 만든다며 팬들에게 깊은 감사의 마음을 전했다. 진해성이 만들어낼 앞으로의 무대는 더욱 기대를 모은다. 그의 음악이 전하는 감동과 희망은 단순한 노래를 넘어 모두의 마음을 울리는 특별한 메시지가 될 것이다. 함께하는 이 길, 팬들과 함께라면 더 멀리 갈 수 있습니다. 진해성의 다짐이 다시 한번 가슴 깊이 새겨진.